네, 저는 지금 춘천에 왔습니다. 이곳 춘천에는 우리 김운성 작가님, 사랑하는 김운성 작가님께서 개인, 그 지금 개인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해주실래요?
예, 어, 이번 제 개인전은 <clears throat> 어, 김서경 작가와 이제 한 열두 번의 부부전을 했었는데, 김서경하고 같이 하면서 어, 저의 독립을 하기 위해서 독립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씨앗이라는 주제로 새로운 새싹, 희망을 가지고 있는 내용을 가지고 김서경에게 벗어나기 위한 독립전입니다.
<laughs> 그러면 독립전은 지금 처음인가요?
아, 올해 두 번째입니다.
올해 두 번째.
작년.
아, 그렇죠. 제가 그때도 갔었는데, 에, 제가 인상 깊었던 거는 아주 두꺼운 콘크리트 그 밑에서 뚫고 올라오는 씨앗, 또 녹슨 무기 밑에서 올라오는 씨앗, 그런 씨앗을 보고 굉장히 감동을 먹었고, 어, 우리 지금 현재 아직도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 지금 우리 시대에 꼭 필요한 그런 전시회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아, 네. 어, 네. 음, 음.
왜 씨앗이라는 것에 그렇게 착안을 해서 시작을, 작업을 시작했어요?
음, 씨앗이라고 하는 거는, 어, 희망이라고 하는 이제 뜻을 거기다 담았는데, 원래 씨앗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 모든 이제 물체들은 중력의 법칙에 이렇게 저축이 돼요.
음. 네.
근데 씨앗만이 저축이 안 되고 땅속을 막 그 헤쳐나가 나오고 계속, 그렇죠.
아래로 꺼지는 게 아니라 올라오네요.
계속 올라가죠. 중력을 거스르는 이 생명력인데, 되게 재밌는 거는 그 씨앗을 만지면 굉장히 부드럽고 여려요.
음, 음.
근데 그게 땅을 헤집고 나오고 돌을 들고 일어나면서 생명을 이렇게 키워나가는 거잖아요.
이야, 한 번도 새싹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던 적이 없네.
음. 이 생명력에 우리가 갖고 있는 내용들 중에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있죠. 그게 뭐냐면은 희망이라고 하던 것, 평화, 인권, 사랑, 이런 것들이 중력의 법칙에 또 저촉되지 않는 우리가 살아나가는, 부여잡고 살아야 되는 김복동 할머님처럼 희망을 갖고 살아, 이런 내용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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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예. 그래서 지금 그렇죠.
김복동 희망하고 너무나 많네요. 그죠?
그리고 지금 이제 어, 우리 우크라이나나 가자지구에 전쟁이 있는데, 전쟁에서 가장 필요한 게 희망과 평화잖아요.
네. 지금 또
그런 우리 새싹의 그런 내용들을 담아서, 어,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반도에 지금 이재명 대통령 새로운 새 정부 들어와서 어, 그 윤석열 정부 때 있었던 전쟁의 분위기, 그게 좀 달라질까? 어, 라는 기대들을 다 우리 갖고 있잖아요. 이 씨앗전을 열면서 새 정부에게 바라는 또 마음이 있다면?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과 검찰 정권의 그 무도한 것을 우리 민초들이 들고 일어나잖아요.
네.
그리고 그것이 이제 이재명과 민주당이라고 하는 그런, 어, 이제 그 상징과 같이 일어나는데 실제로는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했듯이 국민이 정치를 하는 거고 국민이 들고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로 해서, 어, 우리 이제 이재명 정부를 그냥 놔두는 것이 아니고 우리 스스로 또 이제 이재명 정부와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은 같이 하고 이재명 정부가 또 모자란 거 있으면 국민들이 또 채워주고 지켜주고 함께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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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미선이 효순이 기일이 지금 또 다가오고 있죠?
오늘입니다.
아, 아,
김서경 작가는 오늘 거기 들렸다 오는 중이고, 어, 그래서 오늘 거기 행사를 하는데 저는 전시 때문에 못 갔습니다.
아, 아, 잊어먹었는데 거기 가려고 생각했는데 못 갔네요.
음.
미선이 효순이 그 추모비도 두 분이 제작을 하셨잖아요.
네.
그리고 또 베트남전 피에타가 젖먹이를 안고 있는 그 베트남 어머니의 상을 만들게 됐고, 또 서울 마포에 있는 전쟁과 여성인권박물관에 가면 베트남 전에서 그 소녀가 어, 그 벌벗, 벌거벗겨진, 벌거벗은 몸 상태로 그 미군의 그게 무기, 에, 폭격 속에서 도망쳐 나오는 모습, 그것을 또 담기도 했고, 그 뒤에는 막 온갖 전쟁 무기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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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폭격 속에서 도망쳐 나는. 음. 음. 네.
이렇게 전쟁의 주제를 많이 담았어요. 그죠? 사실은 소녀상도 보면 전쟁이라는 주제가 안겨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왜 이렇게 전쟁의 문제에 관심을 갖고 이렇게 활동, 작가 활동을 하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모든 이, 이, 그 우리 우리 역사 속에서 전쟁이 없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전쟁을 통해서 이득을 얻는 자들, 전쟁을 통해서 장사를 하는 자들이 있고 그 속에서 무수한 많은 사람들이 다 피해를 보잖아요.
음, 음.
거기는 여성 인권부터 해가지고 어린아이의 인권부터 해서 모든 이제 인권이 다 무시되고 핍박받는 이런 상태로 가는데, 그리고 전쟁이 안 일어나도 전쟁을 계속 준비해 나가잖아요.
그렇죠. 네. 음,
무기를 끊임없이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것을 또 그 무기를 만드는 것 자체도 장사잖아요.
음. 그렇죠.
군복을 만드는 것도 장사고, 그리고 뭐 잠수함 만들고 비행기 만들고 다 장, 전쟁 장사예요.
네.
이 전쟁 장사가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어 이제 생각 속에 스며들어간 게 어떻게 들어갔냐면은 민족이란 이름으로, 애국이란 이름으로 그렇게 해서 전쟁 장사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것에 대해서 좀 우리가 좀 더 생각을 깊게 하게 되면은 어 미국이 전쟁, 그러니까 미국이 군사 무기를 일 년에 얼마나 쓰냐, 아마 이천조 훨씬 넘을 거예요.
음. 음. 네, 네.
대한민국이 한 칠십조, 팔십조 쓸 거예요.
대한민국이 거의 세계 아마 이제 십 위쯤 될걸요.
어, 일본이 한 세네 배 더 쓸 테고.
네, 네. 일본이 그 위고.
그런 거를 다 모아 보면은 이 세상에 가난한 자들이 없어질 거예요.
음.
그리고 이 환경도 다 잘 지킬 수 있는 그런 무수한 돈이 생기는데 그 몇몇 사람의 전쟁 장사를 위해서 우리가 이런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이제, 어, 좀 교육이 필요하고 이런 도, 공감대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전쟁을 통해서 이야기하는데 그 전쟁이라고 하는 또 밑바닥에는 항상 혐오와 갈등을 부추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런 것이 커지면 전쟁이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 여기 천착할 필요가 있다 싶었습니다.
네. 음, 아유, 굉장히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음.
뭐 오늘 아침에도 또 이란에서도 지금 위험한 전운이 지금 깃들고 있고, 그래서 이제는 한 곳에 사실은 전쟁이 나면 어, 우리는 안전하다, 멀리 있다고 해서 우리는 안전하다라고 할 수가 없는 처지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뭐 생명이라는 그런 모티브, 이런 희망이라는 모티브, 평화라는 그런 어떤 주제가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사실 그런 의미에서는 이 전시회가 씨앗, 희망이기도 하지만 생명, 평화 모든 것을 아우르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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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설명을 조금 들어볼까요? 제가 딱 눈에 들어온 건 사실은 요, 요 작품인데, 네, 이 작품인데, 네.
아, 이거는 이제 그 철판이 다 녹슬어서 사라지는 것 속에서 이제 희망의 씨앗이 이렇게 나오는 건데, 요 철판이, 어, 우리는 이제 표면, 그리고 이제, 어, 우리 미술 용어로 보면은 마티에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마티에르라고 하는 이 질감에 대한 맛을 느끼는 건데, 쓰러져가는 속에서의 자연스러운, 음, 이제 녹음과 없어져가는, 그러니까 그런 것에서 항상 씨앗은 거기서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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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표현하는 것입니다.
표현하고 싶었구나. 그러니까 씨앗의 힘이 굉장히 세요, 그죠?
아, 엄청 강하죠.
엄청나게 연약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요런 땅을 이렇게 뚫고 오기도 하고, 그죠?
예.
요런 녹슨 또 철, 철을 뚫고 나오는 걸까요?
이거, 이거는 이제 매, 매향리에서 갖고 온 건데, 매향리 미군이 훈련한 건데 총알 자국입니다.
뚫어진 철, 아, 아,
실제로 총알 자국 띄어 이제 그 파편을 갖고 와서 그 총알 자국에서 새싹이 드러나오는 그런 모습을 표현한 겁니다.
아, 야, 아, 그렇구나. 야, 이거 김복동 희망이 갖고 가야 되겠네. 와, 판매하기도 하죠, 작품을. 그죠?
모든 작품은 다 판매.
판매하는 거죠.
<laughs>
여러분, 이 작품을 판매하기도 합니다. 제 생각에는 그 뭐지? 학교 교실, 교실에 선생님이 이렇게 놓고 요런 거, 요런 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예. 예. 예.
교실에다 놓고 아이들에게 어, 생명과 또 희망과 평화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아, 이거네.
음. 음.
콘크리트, 이 무거운 콘크리트를 뚫고 올라오는 새싹.
예. 음.
그런 걸 가끔 보잖아요.
음.
우리가 등산을 하다 보면 씨앗이 큰 바위 밑에 네, 뚫고 올라오는 것도 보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흙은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뭐 이렇게 그 안착할 수 있는 조그만 것이만 있으면 바위에 있기만 있어도 그곳에서 싹이 나오기도 하고.
그렇죠. 그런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 어, 우리 우주 탄생의 이론 중에서 이제 어, 빅뱅 이론이 있잖아요.
대단한 거네, 생각해보니까. 음.
음, 이제 창, 창조설도 있지만 <laughs> 빅뱅 이론이 있는데, 빅뱅 이론이라고 하는 게 손톱만한 크기의 이제 이 엄청난 먼지들이 뭉쳐가지고 이게 단단하게 돼가지고 폭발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laughs> 음, 음,
근데 이- 이거는 어떤 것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음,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 밀도가 높은 것들이 서로 부딪혀가지고 이제 그 터지게 되면서 우주가 탄생되는데 아무것도 없던 것 속에서 계속 탄생이 돼요.
음,
씨앗도 어떤 시기가만 되면은 그 속에서 자기가 스스로 이제 발화가 돼요.
음,
그러니까 몇십 년 된 비가 아무것도 안 온 사막에서도 조건만 딱 정해지면은 씨앗이 엄청나게 나와요.
음, 음,
그게 세상을 계속 이뤄나가는 건데 그 씨앗이 뭐가 될지 모르잖아요.
음, 음, 음,
작, 작은 데서 그냥 사라지지 않고 끊임없이 자기를 발전시키고 또 씨앗을 만들어서 또 떨어뜨리고 또 탄생되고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엄청난 내용들이 있는데 우리 이제 희망이 그렇게 가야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음, 음. 네. 저기 해골을 받치고 있는 씨앗도 있네요. 그죠?
아, 그러니까
이건 어떤 또 전쟁의 상흔을 의미할까요?
전쟁의 상황도 그렇고 이게 일반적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주, 어, 음, 그러니까 우리 이제 윤회 같은 내용하고 비슷한 게 서양에도 있어요.
어, 죽음? 음, 음,
우로보로라고 어, 뱀이 자기 꼬리를 물고 있는 상징 그림이 있어요.
음,
그것이 그것은 뭐냐면 끝이 시작이라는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어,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져 가지고 떨어지는데 이건 끝이죠.
아,
근데 그것이 다시 씨앗이 돼서 일어나는 모습들이에요.
음, 음. 죽음이 되는 또 새로운 시작이다.
네. 그러니까 죽음도 일반화되는 일반적인 거지 죽음이 특별한 게 아니고 일, 일반적인 거라는 거죠.
음, 음.
이게 전시가 언제까지라고요?
내일 모레까지.
너무 짧은데요? 여러분, 춘천 서울에서 두 시간이면 옵니다. 어, 오셔서 제 생각에 아이들하고 같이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 오셔서 절대로 작품을 깨면 안 됩니다. 지난번에 한번 작품이 깨져서 또 한겨레 신문에 났던 적이 있는데, 아, 근데 색깔들도 너무 예쁘다 이번에는. 네. 아이고, 하늘색도 있네. 음. 네. 모두가 다 씨앗이 주제입니다. 색깔은 다양하고, 그리고 어디에서 또 씨앗이 새로 만들어지는지도 보이고요. 네. 꼭 오셔서 좋겠다, 이런 것도. 내가 돈이 좀 있으면 오늘 작품을 하나 사가겠구만. 실직자라. 음. 작은 공간이네, 그죠? 공간이 그렇게 큰 건 아닌데 딱 아기자기하게 온갖 씨앗이 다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오니까 씨앗에서 싹이 튼 새싹, 구름을 얹고 있기도 하고요. 하늘과 씨앗이, 어, 새싹이 맞닿아 있어요. 구름을 이고 있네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는 진짜 곧 뭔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작가님이 사람들의 손에 많이 가게. 컵에도 찍혀있고 옷에도 찍혀있고, 옷에 찍혀있으면 굉장히 많이 사겠다. 우리 김복동 힘하고 하고 콜라보 해볼까요?
아, 좋습니다.
그죠? 네, 해봐야겠네요. 음. 내년이 김복동 할머니 백 세시거든요.
아, 네.
네, 백 세시고 김복동 희망도 십 주년. 그래서 뭔가 해봐야 되는데 괜찮겠네, 희망. 다시 우리가 돌아갈 건 희망인 것 같아요. 다시 돌아갈 곳은 희망.
남성들은 다 이걸 아는데 이, 이게 이게 이런 게 이제 뭔지 잘 모르시죠?
총알도. 전쟁 물자죠? 아, 공포탄 요런 거네?
이게 이제 총알을 들고 가는 이게 통이에요, 통.
아, 이번에 혹시 내란 때 군인들 들고 온 것도 이런 게 있었을까요?
그렇지, 이제 무, 이게 무기 여기에 이제 총알을 넣고 다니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러네.
포탄을 넣고.
이것도 다 수집하셨네.
이거 이제 어, 여기 친구가 디엠지 전문가인데 수집해온 거하고 이제 콜라보를 지금 하는 거예요.
음, 그러시구나.
다 무기 상자들이에요.
네. 여기는 춘천시, 어, 느린, 느린 시간.
시간.
느린 시간을 검색하니까 금방 나옵니다. 이게 전시 공간이고요. 내일 모레까지, 이번 주말까지. 저도 좀 늦게 왔는데 이번 주말까지 하니까 춘천에 계신 분들도 방문하시고 또 다른 지역에 계신 분들도 산책 겸 드라이브 겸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간단한 짧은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나중에 우리 뭔가 인터뷰하면 재밌을 것 같아. 네, 여러분 빠이빠이.